저희는 아침 일찍 조깅을 해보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네타 해변까지 조깅 좀 하면서 일출 볼 수 있을래나?
<laughs> 우리 숙소에서 바르셀로나 해변까지 뛰면 이십 분? <laughs> 신난다!
가자.
와, 멋있다. 조심. 앞에 조심.
야, 야, 해가 벌써 떴다.
와, 여기 하나 더. 어, 복싱 하나 더. 어, 어, 저기 복싱.
어, 어, 너, 너 복싱 연습을 하는 거 같네? 아니, 킥복싱이야, 이런 거, 킥복싱. 와, 여기 공원에서 다들 운동도 하고.
야, 멋있는데?
아, 해 떴다.
아,
아, 바르셀로나 비치. 아, 여기서 조깅 많이 한다. 조깅한다, 조깅.
어, 여기 헬스 있는데?
아, 대박, 여기 비치가 있네?
여기서 해. 어, 머슬비치인데?
대박. 아.
야, 여기서 운동한다.
와, 여기 진짜 운동 진짜 열심히 한다.
바다 냄새나. 와, 와,
아, 우리 머슬비치 왔어. 아, 머슬비치, 머슬비치 오니까 어때?
좋아. 상쾌해. <laughs> 홍인규 신났네. 아, 이렇게 아침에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네. 좋다. 저기 해변에서도 운동하고 그룹으로. 응. 어. 아침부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홍아, 바짝 못 올라가는데?
힘들어.
<laughs>
신체 적응이 안 됐어.
아, 너무 웃기다. 이렇게 운동을 하고 싶을까? 아, 뭐야? 몇 번 하는 거야? 아주 신나서 운동을 하는군.
오늘은 우리 몬세라트 갈 거죠?
네.
몬세라트 뭐 투어 안 하고 한번 우리가 우리끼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 갈 수 있겠지?
파이팅, 가보자.
우선 에스파냐역으로 에스파냐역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에스파냐역에서 몬세라트로 가는 기차를 타고 거기서 또 표를 끊고 갈 수 있으니까
그랑비아. 여기 에스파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홀로 가는 거다.
여섯 개.
어, 오케이. 스페인 첫 버스.
길다.
사람 엄청 많아.
지하철로 가려면
에스파냐역 도착. 우와, 저 뭐야?
어디?
멋있다. 아니, 이게 멋있어서.
아.
에스파냐역. 여기서 이제 우리는 몬세라트로 가는
아!
어, 길을 물어보고 있네요. 영어 좀 하시나?
Thank you. 일로 가래.
어디?
여기, 여기 지하 가가지고 티켓 끊어가지고 여기서 타면 된대.
어. 어, 예, 몬세라트로 가기 위해서는 표를 끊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저 파란색 이게 몬세라트 가는 기차표고, 위에 게 산악열차, 밑에 게 케이블카 있습니다.
산악열차.
우린 산악열차를 가고 오른쪽 게 왕복권 권 두 개.
올랐다, 가격. 됐다. 지금 우리가 여기 에스파냐 역에서 탔는데 우리가 산악 열차를 신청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어.
그 케이블카 타고 가는 거 있고 산악 열차 타고 가는 게 있는데 케이블카 타는 사람 여기서 이제 내릴 거고.
그치. 저기 저쪽인 것 같은데. 우리는 산악열차니까 다음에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곳. 오, 저 노란색. 저 노란색 타고 저 위로 올라가면 돼. 오. 우리는 이 산악열차로 갈아타서 몬세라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살바도르 에스피비 크레메 데 몬세라트. 오, 또 자리 잡아야 되는데.
그래, 왼쪽에 앉아야 되는데 그래야 풍경이 좋은데.
그러니까 빨리 가서 탈걸.
왼쪽에 앉아야 되는데 우리는 오른쪽에 앉아가지고 풍경을 제대로 못 즐기네. 저희는 몬세라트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두 시 십이 분? 근데 우리가 열 시 삼십육 분 그 기차를 탔으니까 한 1시간 반 약간 더 걸리네요. 한번 몬세라트를 한번 가볼까요?
와.
와우, 도착하면 바로 나와서 이런 풍경.
이 몬세라트를 트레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트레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전망대로 가는 길인데 푸니큘라라고 이걸 타고 올라가면 한 십 분 정도 절약된다고 하는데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우리는 걸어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전망대에 가서 한번 멋진 풍경을 한번 다시 봐보겠습니다.
멋있다.
가는 길 풍경. 예, 멋있네. 저희는 지금 저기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기가 전망대인데 저기 어? 왜? 좋아? 어, 아, 이거 카메라로 안 담기겠어. 그러니까 어? 어. 독수리도 볼 수 있다고 막 그러던데.
야, 가보자. 저 게임, 나, 저 나 맨날 게임에서 보던 것 같아. 야, 좋아.
사진 좀 찍어볼까? 어, 나 여기 한번 만져봐도 될까?
어? 뭘 만질라고? <laughs>
여기 동전도 있어.
아, 그래?
와,
우와.
왜 이렇게 낙서를 해놨네?
거기 하네. 홍인표 사랑해 이렇게 써. <laughs> 와.
와, 나 여기 한번 올라가봐.
어? 참, 대단하다.
저거 눈일까?
뭔가?
어?
아, 그러게.
저, 저기 있는 거 눈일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년설. 갈만해?
어,
살짝. 그래서 힘들긴 하다. 꽤 오래 올라가네. 와.
몰라.
자, 자연의 경이로움.
Do you know Catalonia? First time? Here? First time for you?
Yes, first time.
Uh, remember, you must know the volcanic zone, volcanic zone in Catalonia. Very good food, very good quiet people.
어허, 어허허.
Remember, Kim Neon also.
김래.
<laughs> Sorry, eh?
아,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Sorry.
Bye. 뭐, 뭘 하시는 거야?
어?
<laughs> 뭘 하시는
마, 말이 빨라. 말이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어, 여기 끝인가 보다?
이쪽에서 올라온 길이 있고 이쪽에서 올라온 길이 있네?
저기도 뭐가 있어. 저기도 뭐야? 저기도 길이 있는데? 갈 수 있나 봐.
어, 저기 뭐가 집 같은 게 있는데?
오.
이제 몬세라트 안녕.
즐거웠다. 진짜 좋았다.
이탈리아 음식점. 뭐? 레몬 환타. 우리나라에 없는 레몬 환타.
왜 레몬이 없- 안 들어오는 거지?
그러게. 기가 막혀?
피자 넣는다. 여기서 피자를 제일. Wow, really? Wow, thank you. This is ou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런가 본데?
먹어봐.
우리나라
진짜 이탈리아다.
No cutting인데 no cutting?
어.
자기가 근데 이거
못 기다리겠어?
이거 왜 이렇게 커팅이
아마 작게 해가지고 먹어봐. 한번. 내가 잘라줄 테니까.
뜨거. 아, 뜨거워.
음, 먹어봐. 맛있어?
맛있다.
파스타는 어떤 거 같아?
난 개인적으로 맛있어.
맛있어?
첫날에 먹었던 우리 까르보나라보다 훨씬 맛있어.
맞아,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라서 그런지.
일단 피자가 너무 맛있어.
음.
<laughs> 너무 배고팠어가지고 아유. 먹고 씹어 먹어.
야, 아침 일곱 시에 아침 먹고 저녁 여덟 시에 두, 지금 두 번째 식사.
중간에 계란이랑 빵 하나 먹었잖아. 몬세라트에서.
또 간식, 간식.